안녕하세요. 요번에는 건축 공부를 하면서 컴퓨터가 윈도우 컴퓨터가 필요한지 아니면 맥 컴퓨터가 필요한지, 또는 윈도우 컴퓨터가 더 좋은지 맥 컴퓨터가 더 좋은지, 건축을 하는 학생들한테 어떤 컴퓨터가 훨씬 더 유용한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해볼게요. 저는 맥북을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사, 맥북을 사용하게 된 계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, 저는 건축을 뭐 그래픽이나 이런 작업을 할 생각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진 않았고, 그냥 윈도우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나 엑셀, 뭐 파워포인트 이런 거를 어 이제 더 많이 그 하게 될 거라는 생각으로, 그래서 좀 유용하고 가볍고 또 이렇게 어디든 쉽게 들고 다닐 수 있게, 왜냐면 집에서도 해야 되고 또 학교에서도 이제 가야 되고, 이렇게 학 학습 과제, 학교 과제를 편히 할 수 있는 그런 컴퓨터를 찾아가지고 제가 그때 어, 맥북을 사게 됐었거든요. 근데 건축 공부를 시작하다 보니까 윈도우를 쓰는 친구들도 있고 맥을 쓰는 친구들도 있고 한 반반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이제 뭐 컴퓨터를 다시 살진 않고 그냥 하던 거를 계속 쓰고 있는데, 큰 차이점이 윈도우 컴퓨터와 맥 컴퓨터의 큰 차이점이 있다면, 맥에서 쓸 수 있는 프로그램, 건축 프로 쓸 수 있는 건축 프로그램은 좀 약간 한계가 있어요. 어, 제일 많이 쓰는 뭐 라이노, 오토캐드 같은 경우는 어, 다 뭐 맥이든 윈도우든 이제 다 그 호환이 되지만, 레빗, 오토캐드의 레빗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 도면을 그리는 이제 그 어떤 그 다른 이제 오토캐드, 오토데스크의 이제 오토캐드 외적인 다른 드로잉 프로그램인데, 그거를 쓰려고 그러면은 윈도우즈가 필요해요. 그 윈도우즈에서밖에 돌아가질 않고, 그리고 또 그 프로그램을 쓰기 위해서는 윈도우 컴퓨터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렌더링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은 맥에서 대, 맥북에서 되지 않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좀 몇 개가 있어요. 이렇게 너무 메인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좀 사이드로 따로 이제 드로잉이나 이런 그 건축 그 작업을 할 때에 필요한 프로그램들이 맥에서 되지 않는 프로그램이 몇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가 어쩔 때는 좀 핸디캡이 되기도 해요. 불편하기도 하고. 저도 레빗 수업을 들었지만 이제 그걸 들을 때 이제 저는 맥북이고 그 다음에 제가 쓰는 데스크탑도 아이맥이라서 윈도우 컴퓨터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학교 랩 교실에 있는 그냥 윈도우 컴퓨터로만 수업을 할 때만 이제 레빗을 쓸 수 있는 그런 제한적인 거였는데, 뭐 그 수업 외적으로 특별하게 더 뭔가를 막 이렇게 내가 개인적으로 또 따라잡아야 되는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막 그럴 정도의 수업은 아니었어요. 충분히 수업 내 수업 도중 어 그 그 교수님을 따라가면서 하다 보면 그, 그 수업 내에 끝낼 수 있는 그런 수업이라 다행히 어 더 마, 윈도우즈 컴퓨터가 필요치는 않았는데, 만약 그거 외적으로 이제 더 내가 만약에 해야 되는 게 있었다면 아마 좀 불, 굉장히 불편했겠죠. 학교 랩, 랩이 뭐 이십사 시간 열려 있는 것도 아니고 꼭 그 수업만을 위해서, 그러니까 랩이 컴퓨터가 필요한 그래픽 수업을 위해서 그 열, 오픈을 하는 시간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어 제가 쓸 수 있는데 아무래도 한계가 있죠. 그래서 그런 거를 따지면은 윈도우 컴퓨터를 쓰는 게 훨씬 그 맥보다는 훨씬 더 좋습니다. 하지만 맥 컴퓨터를 쓴다, 어, 맥 컴퓨터를 쓴다고 해서 뭐 다른 거를 뭐 완전 공부를 못할 정도로, 건축 공부를 못할 정도로 뭐 그렇게 제한이 있는 건 아니에요. 정말 뭔가 갑자기 뭔가 하나가 필요할 때에 좀 쓰는 게 힘들 뿐 다른 거 외적으로 힘든 거는 저도 아직까지 불편한 거는 그렇게 너무 막 내가 아 정말 이걸 윈도우즈를 사야 되겠다 랄 정도로 불편한 건 아직까지 없었어요. 그러니까 뭐 삼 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도 지금 맥으로 계속 다 쓰고 있는 거고, 급하게 내가 윈도우 컴퓨터가 필요하다면 뭐 그냥 잠깐 랩실 가가지고 거기서 작업을 하고 또 다시 가져올 수도 있는 거고, 랩, 어, 윈도우즈 컴퓨터에서 작업을 하고 다시 또 맥으로 가져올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윈도우즈를 사야 될지 맥을 사야 될지 그렇게 고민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만약 정말 좀 이렇게 고민을 해야 되는 거라면 아마 가격적인 부분에서 좀 고민을 해야 되겠죠. 하지만 가격 이 외적으로 내가 윈도우즈가 좋은지 맥이 좋은지 그걸 따졌을 때는 크게 아무 그 크게 뭐 그렇게 관여 내가 고려해야 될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컴퓨터를 사시거나 컴퓨터를 어떤 걸 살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기호에 맞는 내가 쓰고자 하는 그 디자인이나 뭐 이런 성능이나 이런 게 내가 원하고자 하는 거에 맞는 그걸 사서 사 년이든 오 년이든 대학교 공부하는 동안 쭉 내가 마음에 드는 걸 사서 쭉 이제 몇 년 동안 쓸 수 있게 그렇게 쓸 수 있도록 질리지 않고 컴퓨터를 뭐 바꾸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도록 쓸 수 있도록 자기가 원하는 거를 계속 써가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컴퓨터를 구매하시거나 또 고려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